안녕하세요. 이번 주 결정적인 순간 분석해 볼게요. 최명지가 아무도 모르게 딸 세영에게 귓속말을 하죠. 내가 유전자를 오염시켰어. 그러니 넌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엄마만 믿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말이야. 세영은 이제야 안심을 하죠. 어릴 적 세영은 유진에 대한 질투심으로 거짓말을 하게 되고 유진이 실종돼 버렸죠. 현재는 엄마 최명지와 함께 해성그룹 후계자 자리가 눈앞에 와 있었고 경찰서 실종수사대에 보관되어 있던 신여진의 유전자가 오염되어 친자 확인을 할 수 없어 실종수사대에서 연락만 오기를 학수고대하는 신여진은 결코 유진을 찾을 수가 없겠죠. 이번 실종자와 유전자 매칭 가능성 있어 지금까지와는 다른 기대감으로 딸 유진일 거라 확신한 신여진에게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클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신여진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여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건데요. 자신의 유전자가 여태껏 오염되어 있었다는 것이고 누가 오염을 시키지 않고선 절대로 오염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누군가가 신여진 자신의 유전자를 오염시켜 유진을 찾는 것을 방해했다는 얘기인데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해성그룹을 노리는 자들의 소행이겠죠. 그렇다면 만약 유진이 살아 돌아오지 못했을 때 이때 가장 큰 혜택을 보는 사람, 바꿔 말해 유진이 살아 돌아온다면 이때 가장 큰 피해를 보는 사람이 유전자를 오염시켰을 가능성이 제일 큰 경우가 되겠죠. 유진이 살아 돌아온다면 당연히 신여진 자신의 해성그룹을 이어받을 후계자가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 피해를 보는 사람은 바로 자신의 후계자 자리를 넘보고 있는 최명지와 세영모녀, 그리고 황진구였어요. 등잔 밑이 어둡고 뒤통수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맞는 법이라 이것을 모를 리 없는 신여진은 동서지간인 최명지와 조카 세영은 나중에 고민해보기로 하고 우선 진구에 대해서 생각해보기로 하죠. 황진구는 어릴 적에 심장병을 앓고 있었고 그때 신여진 자신이 후원을 해서 진구가 심장병을 고칠 수 있었죠. 그 이후로 자신을 생명의 은인으로 여기며 해성그룹에 입사했고 지금까지 친엄마 이상으로 곁에서 자신을 보살피며 지켜온 걸 알고 있죠. 오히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최명지와 세영보다 진구에게 신뢰가 더 가는 건 사실이었죠. 한편 이번 주 결정적인 순간은 구하나 집 앞에서 구하나와 은총이가 다정하게 얘기를 나누는 모습을 저 멀리 뒤편에서 안쓰럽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었으니 드디어 그토록 찾아 헤매었던 딸 여진의 아들 은총이를 찾아낸 리차드 한 윤성호 모습이라 할 수 있어요. 20년 전 윤성호는 딸 유진과 조카 세영을 데리고 섬여행을 하려다 유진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 이후 딸을 잃어버렸다는 죄책감에 아내 신여진 곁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신여진에게 말도 없이 딸 유진을 찾아오겠다는 메모만 남기고 홀연히 사라져버렸죠. 그런 일이 있고 난 후 윤성호는 유진이 실종사고로 인해 기억상실증에 걸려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 상태에서 보육원에서 지내다 해외로 입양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이후 유진은 6년 전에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해 목숨을 잃고 아들 하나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상태라 윤성호는 자신의 유일한 핏줄이자 손자인 이 아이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선생님 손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함께 유진의 실종에 대해서 조사해온 고 변호사가 윤성호에게 딸 유진에 대해서 새로운 사실을 알려줘요. 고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찾고 있는 그 아이의 이름은 은총이고 지금 은총을 돌보고 있으며 유진과 나이가 같고 같은 시기 같은 보육원에 있었던 구하나의 존재 사실과 더불어 은총의 소재를 파악하게 되었어요. 윤성호는 그 길로 한걸음에 달려가 은총을 만나보고 싶었지만 순간 멈칫하게 되죠. 그 이유는 윤성호는 사실 집을 나와 아내 신여진 곁을 떠나 살아왔지만 그동안에도 신여진에 대한 소식은 계속 들어서 알고 있었죠. 최근에 신여진이 유전자 오염으로 인해 유진을 찾을 거라 기대했던 마음이 와르르 무너지며 병원에 입원한 사실을 알게 되면서 윤성호는 신여진과 같은 생각을 하죠. 유전자가 저절로 오염됐을 리 없어. 유전자를 오염시켜 유진을 찾는 것을 방해하려는 누군가의 음모가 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 찰나. 맞아, 뺑소니 사고. 설마 이 사고도 누군가가 사고로 위장해서 유진을 죽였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만약 해성그룹 회장 신여진의 손자인 은총의 정체가 드러난다면, 그래서 유전자를 오염시키고 뺑소니 사고로 위장해 유진을 죽인 누군가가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분명히 은총을 가만두지는 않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윤성호는 그토록 찾았던 마지막 핏줄인 은총에게 달려가 내가 너의 친할아버지다라고 밝히고 데려오고 싶었지만 이런 자신의 욕심 때문에 은총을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어요. 그리고 윤성호는 이러한 사실을 신여진에게 알리고 싶지만 그녀가 은총의 존재를 알게 된다면 100이면 100 분명히 은총을 데리고 가려고 할 거고 그러면 은총이 노출되는 건 시간 문제일 거라 이 사실을 신여진에게 알려야 하나 고민 중이죠. 하지만 만에 하나 지금이라도 여진을 돌아오지 못하게 하려고 뺑소니 사고와 유전자 오염을 시킨 자들이 은총의 존재를 알게 된다면 은총의 목숨이 위험해질 게 분명해 보이죠. 그래서 윤성호는 신여진에게 유진의 의문의 뺑소니 사고로 인한 죽음과 은총의 존재를 알리기로 마음을 먹죠. 그러면 신여진은 분명히 의문의 뺑소니 사고에 대해 위험성을 인식하고 손자 은총에 대한 안전을 더 보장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사실을 윤성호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신여진에게 익명의 편지를 보내죠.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 유진의 사진과 사망진단서를 함께 말이죠. 여기까지 이번 주 결정적인 순간이었어요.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